죄수번호 이백삼십육 호. 너 오늘 사형날인 거 알고 있지? 왜 대답이 없어? 야, 다른 죄수들은 진작에 풀려났는데 너는 왜 사형인지 알고 있지? 아니, 어떻게 크리퍼한테서 연락이 오냐? 어? 그것도 막 크리퍼가 막 울먹이면서 막, 어? 연락 오더라. 그래, 넌 오늘 제대로 된 사형을 맛보게 될 것이야! 어, 잠깐만, 잠깐만, 어, 안 돼! 어. 아저씨, 그래서 여기가 어디라고요? 허, 내가 한 열 번은 넘게 얘기했지 않았나? 아, 죄송해요. 아니, 그래서 여기가 그 최악의, 최악의 마인크래프트 연쇄살인범 네, 그 무덤이라는 거죠? 그래, 맞다. 여기가 그, 여기가 그 마인크래프트 최악의 연쇄살인범의 무덤이다. 그럼 이름, 이름은 뭔지 아세요, 아저씨? 이름까진 나도 모른다. 아니, 아저씨, 아저씨라도 이름을 알아야지. 제가 이름을 모르는데 아저씨가 이름을 모르면 어떡해요? 허. 근데, 근데 그 연쇄살인범의 이름은 아직, 아직도 현, 아직도 정확히 밝, 밝혀진 바가 없어서 그 연쇄, 그 연쇄살인범, 그 연쇄살인범은 그냥, 그냥, 그냥 살인범이라는, 어? 그냥, 그냥 살인범이라는 그거 피지컬만 갖고 있지. 이름, 이름은 나도 모른다. 뭔 피지컬은, 무슨 피지컬은 무슨 피지컬이에요. 아무튼, 근데 약간 무덤이 약간 좀 애매, 약간 부족해 보이는데. 역시 연쇄살인범의 무덤, 무덤이라 가지고 역시 사람들도 대충 해놓은 게 틀림없어. 그래. 안 그런가요? 제 생각, 제, 제가, 제가 생각한 그 의견에, 그 의견이 맞다면 좋아요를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허, 내가 생각한 의견이 맞다면 구독을 눌러주라. 아니, 아저씨는 의견 얘기 안 했잖아요! <clears throat>